반갑습니다. 이건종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염선아입니다.
김인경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창훈입니다.
네, 브랜드 아이나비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오늘 아주 좋은 혜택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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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세 번의 생방송, 이 시간이 마지막 생방송 시간이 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단 하루만의 조건으로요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시간인데요.
네.
아마 이 단 하루만의 조건은 이번 방송으로 이제 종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이 시간 꼭 잡으셔야겠고요. 이 시간 함께 하신다면 가격적인 혜택, 그리고 쏟아지는 경품의 행운까지 노려보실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렇습니다. 대한민국을 누빌 때 그 브랜드력을 발휘하는 아이나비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.
항상 저희 방송시마다 저 뒤에서 저희 방송을 빛내줬던 미니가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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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는 이제 오늘 방송 끝나면은 주인을 찾아간다는 거 아닙니까?
스튜디오를 떠나야 돼요. 예. 네, 행사의 오늘 마지막 날이죠.
예.
맞습니다. 마지막 날 이 행운의 경품까지 노려보셨으면 좋겠고요.
예.
저도 오전 방송을 보면서 꼭 한번 타봤으면 좋겠다.
네.
타고 사진 한 장
음.
음.
남겨야지 이런 결심을 하고 왔거든요.
자, 두 분이
네.
네.
가셔서
갔다 오세요.
네.
컨버터블의 위력을 한번, 예?
와, 예.
아.
공유가 되든 뭐가 되든.
정말 공유가 되는지, 예?
<laughs>
아니, 아까 느꼈던 그 느낌 그대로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어요.
예, 예, 공유가 될지,
네.
예.
네.
뭐, 공, 공수표가 될지, 두 분이 한번
와.
예.
컨버터블이 과연 또 어떤 매력이 있는지, 한번 좀,
네. 와.
야, 이게 지금
어,
뚜껑이 닫히는 거잖아요, 지금.
뒤쪽에서 이렇게 내려, 뒤쪽에서 오는 느낌이 참 좋고요.
와. 네.
이 앉아있는 쿠션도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.
아, 진짜
어, 그래요.
예.
영화 속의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이에요. 왜 이렇게 지붕 딱 열고 스카프 하나 메고요.
예.
근사하게 도로를 질주한다면요. 누구보다도 멋진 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
그렇습니다. 이 비엠더블유 미니 컨버터블에 여기에 또 내비게이션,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.
야,
네.
또 저희가 하이패스 그, 저희가 또 그 경품으로 걸려 있잖아요. 그 경품까지 함께 받아보신다면 정말 차 안의 공간만큼은 여러분들이 잘 꾸며보실 수 있는 겁니다.
네.
예.
예.
비엠더블유 타고 아이나비로 길, 멋있는 길 이렇게 찾아서 떠나시면 좋겠고요.
네.
설날 고속도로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요긴하게 사용될 수 있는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저희가 백 분 추첨을 통해서 드리니까요. 이 행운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.
네. 그렇습니다. 이제 나가서 이제 가볼까요?
자,
네.
예.
<laughs> 내리기 싫어서.
비엠더블유 미니의, 아, 컨버터블의 행운의
요. 예. 음.
네.
주인공을, 아, 한 분께 저희가 제공을 해드릴 텐데, 오늘 그 행사의 마지막 날입니다.
음. 네.
게다가 지금 하단에 나가고 있는 네 가지의 조...
네, 아이나비 에스백 설 특집전 함께하고 계십니다. 지금 많은 분들의 사랑이 이어지고 있는데 궁금해하시는 점이 이 결제 때문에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
예.
고객님께서 신한카드나 엘지카드로 결제하시면 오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.
네.
이 금액은 결제일에 차감 청구가 되니까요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, 되겠고요. 고객님께서 지불하시는 금액은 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정확히 결제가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
네. 그렇습니다. 배송뿐만 아니라 사 대 혜택까지도 한번 꼼꼼히 체크를 해보셔서 충분하게 누리셨으면 좋겠고, 처음에 핸드폰이 출시가 됐을 때 정말 이렇게 대중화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.
네.
그런데 내비게이션이 지금 출시가 되고 나서 많은 분들한테 대중화가 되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 이제 대중화된 사용을 하면서 느낀 점들을 많은 분들께서 올려주셨습니다.
그럼요. 네.
우선 첫 번째로 초보 운전 때 길을 잘못 들어서서 고속도로로 탔는데 집으로 가는 기능이 있어서 무사히 귀가했답니다.
<laughs> 네.
이야.
정말 한숨 돌리셨을 것 같은데요.
예.
왜 초보 운전자 때 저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요. 한강을 놀러 가려고 했는데 가다 가다 빠지는 길을 몰라서 일산까지 간 적이 있거든요.
네. 그렇습니다.
그런데 아이나비와 함께 하신다면 고객님께서는 더 이상 길 헤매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.
음. 그렇습니다. 다음 거 한번 볼까요?
네.
아이나비만 있으면 대한민국 구석구석이 내 집 같아요.
와, 정말 맞는 소리예요.
예.
대한민국 구석구석 정말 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
예.
그런데 그 길들을 모두 다 고객님께서 쉽고 빠르게 다니실 수 있다는 얘기죠.
그렇습니다. 어. 제가 아이나비를 사용하면서 느낀 거는 제 손바닥 같더라고요, 대한민국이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예, 초보자도 업그레이드를 쉽게 할 수 있어 신났고요.
음.
과속 방지턱 하나하나까지 상세히 일러주는 센스 있는 아이나비 내비게이션과 함께 하실 수가 있는데요.
그렇습니다.
디자인도 예쁘고요. 이렇게 하나하나 세심한 내용까지 고객님의 편리성을 위해서 최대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. 이 업그레이드 부분은 여러분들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되겠고요.
네.
끔찍했던 작년 추석, 천안 부근에서 우회도로를 검색해 한 시간 정도 단축했었다.
와. 네.
이게 정말 어떻게 또 오래 설이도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설 전에 받아, 받아보신 다음에 정말 그 아이나비의 위, 그 위대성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고, 마지막입니다.
네, 낯선 곳, 그리고 사람에게 물어보기 싫어하는 나, 그런 나에게 말동무가 되어 순천으로 도착 무사히 하셨다고 했는데요.
네.
저도 그래요.
그렇습니다.
낯선 곳 가서 일일이 사람들한테 물어보기도 힘들고요.
예. 네.
전화로 일일이 물어보는 것도 한두 번이죠. 정말 번거로운 일이 참 많은데요. 내비게이션과 함께 하신다면 손쉽게 이제 고객님께서 원터치 한 번으로 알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
그렇습니다. 정말 길이 편해지고요. 여러분들 운전이 편해집니다.
네.
그런데 이 시간에 사 대 혜택으로 꼼꼼하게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동주문 전화 이만 원, 또 엘지신한카드 오 퍼센트 할인과 함께 최장무이자 십이 개월, 여기에 에스백 정품 커버까지 함께 받아보실 수 있는 이 시간, 오늘 단 하루의 조건 마지막 방송입니다.
네.
선택해보시기 바랍니다.